7월에서 8월 사이 고깔 모양의 원추 꽃차례를 형성하여 예쁜 꽃을 초가을까지 보여주는 나무수국은 여름 정원을 대표하는 식물입니다. 하지만 여름만 빛이 날까요? 겨울까지 나무수국의 매력은 끝도 없는데요. 조금 이따 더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수국의 학명은 하이드란지아 파니큘라타이며 일반 우리가 아는 수국과는 다르게 나무처럼 자라나는 엄연히 다른 종입니다. 처음 개화할 때에는 하얗게 개화를 하였다가 개화 끝 무렵이 되면 색이 들면서 연두빛을 띠는 품종이 있는가 하면 진한 핑크로 물드는 나무수국도 있습니다. 품종에 따라 지는 색상도 다양하니 마음에 드는 품종을 골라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국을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아마 솜사탕같이 피어난 거대한 꽃볼들이 아름답기 때문에 많이들 좋아하실 겁니다. 보통 수국들은 6월쯤에 개화를 하여 7월 말쯤이면 색상이 변하며 시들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후발주자로 나무수국들이 개화가 시작이 됩니다. 개화 시기를 고려하여 식재하신다면 예쁜 수국꽃을 초가을까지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앞서 겨울까지 빛을 발하는 꽃이 나무수국이라 말씀드렸죠. 모든 식물이 휴면기에 들어가는 겨울 정원의 모습은 공허한 느낌을 주는데요. 하지만 이 나무수국들이 진 꽃 위에 눈송이들이 쌓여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겨울 정원의 질감을 채워준 소재로 탁월하겠죠? 한 가지 가드닝 팁으로 다음 연도에 더 풍성한 나무수국 꽃을 보기 위해 일부 꽃들은 시듦과 동시에 잘라내어 새 가지를 받아내어 주시고 일부 꽃대는 겨울 볼거리를 위해 남겨두신다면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실 수 있겠죠. 오늘은 나무수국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시중에 색상부터 개화기까지 다양한 나무수국들이 판매되고 있으니 적절한 품종을 골라 정원에 활기를 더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